본격적으로 각 계정 과목별로 자세하게 기출문제도 같이 풀어보면서 그 내용들을 정리하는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학습할 순서를 먼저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할까 하는데요. 자, 일단은 바로 BS죠. BS 항목들을 먼저 학습을 하게 되겠고요. 그 이후에 이제 손익계산서 항목들 학습을 하고 이제 기타 사항들 조금 보고 이제 마무리하게 될 거예요. 자, 일단 자산은 1년을 기준으로 자, 유동자산과 그 다음에 비유동자산으로 구분할 수 있었죠. 비유동자산. 자, 구분하는 그 기준은 항상 1년이에요. 1년 또는 뭐 정상 영업주기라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조금 예외적인 상황이니까 그냥 1년으로 알아두시는 게 좋겠다. 자, 유동은 두 가지가 있었죠. 자, 당좌자산이랑 재고자산. 자, 비유동자산은 4개가 있는데요. 조금 기니까 앞글자를 따서 투유무기로 기억을 하기로 했었죠. 자, 무형, 기타, 비유동자산. 그 다음에 부채 쪽도 마찬가지죠. 1년을 기준으로 1년 이내에 빨리 갚아야 되는 유동부채랑 그 다음에 천천히 갚아도 되는 비유동부채. 이것도 마찬가지로 1년 기준으로 이렇게 정리를 했었죠. 그 다음에 오른쪽 밑에 자본 항목은 5가지가 있는데요. 네, 요거는 추후에 자본 파트에 들어가서 자세하게 겁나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일단 유동자산 요 순서대로 쭉 가는 거예요. 유동자산, 당좌자산, 재고자산, 그 다음에 비유동으로 들어서 자, 투, 유, 무, 기. 그 다음에 부채로 넘어와서 이제 유동부채 겁나 공부한 다음에 비유동부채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자본 항목들에 대해서 학습을 하고, 그 다음에 IS로 넘어가게 되죠. 이렇게 학습을 하겠습니다. 일단 당좌자산은 대충 봤을 때 현금이나 아니면 현금 비슷한 애들 또는 자잘한 채권들이 당좌자산에 해당돼요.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셔도 돼요. 요거는 1년 내에 돈으로 바꿀 것 같은데 재고자산이 아닌 것들. 네, 그래서 뭐 매출채권이라든지 외상매출금 받으러 온 그런 애들, 혹은 미수금, 뭐 선급금, 뭐 이런 자산들이 있었죠. 자, 그런 자산들이면은 전부 당좌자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다. 그죠? 재고는 뭐 상품, 제품 이런 애들이니까요. 자, 당좌자산 첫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대표적인 당좌자산으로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들 수가 있어요. 자, 요 객관식에서 완전 중요, 진심 중요, 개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별표 5개 오지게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에 별표 5개 꼭 쳐주세요. 자, 말 그대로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거는 현금이 제일 중요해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통화가 현금이죠. 자, 통화는 돈이에요. 쉽게 말해서 통용되는 화폐. 그래서 한국은행이 발행한 지폐와 주화, 뭐 만원짜리, 5천원짜리, 500원짜리 뭐 이런 돈이죠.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현금이라 그러면은 돈만 의미하거든요. 그죠? 친구한테 여러분들이 야, 너 현금 있냐? 그러면은 돈 있냐는 뜻이잖아요. 그죠? 근데 회계상 현금은 통화 대용증권이라고 겁나 중요한 거예요. 이게 딱 봐도 종류가 되게 많죠. 그죠? 그래서 요거까지를 포괄해서 요 두 개를 합쳐서 현금이라고 부르게 된다. 자, 일단은 우리 그 지난번에 그 분개 연습하실 때 내가 발행한 게 아니라 다른 각종 수표들을 현금으로 처리했었죠. 그 이유가 이거예요. 타인 발행 수표, 내가 발행한 게 아니라 다른 거래처 등등이 발행한 수표나 자기앞 수표는 은행에서 발행한 거죠. 여러분들 자기앞 수표 써보신 분들 계시는데 거기 보시면은 뭐 은행 이름이 다 있죠. 그다음에 가계 수표나 송금 수표 이런 수표 종류들 내가 발행한 거 말고요. 자, 내가 발행한 건 뭐로 처리했어요? 밑에 당좌예금이라고 처리했었죠. 그래서 기업이 어음이나 수표를 발행하기 위해 은행과 당좌거래 약정을 맺고 개설한 예금이다. 여기서 자기 발행 수표라고 하나 표시를 해둘게요. 자기 발행 수표. 타인 발행 수표가 아니라, 요 타인 발행 수표가 아니라 자기 발행 수표. 즉 내가 수표를 발행했을 때는 당좌 예금이라는 그 예금으로 처리를 했었죠. 자, 그래서 어쨌든 통화대용증권이 제일 중요한데 이런 각종 수표들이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우편환, 전신환, 송금환, 뒤에 증서를 쓰기도 해요. 뭐 우편환 증서 뭐 이런 식으로. 자, 제가 예전에 이거를 써본 적이 있었거든요. 언제냐면은 엄청나게 과거 옛날인데, 제가 군대를 갔을 때는, 제가 군대를 갔던 시절에는 요즘처럼 뭐 나라사랑 카드인가? 요새는 그런 거를 이제 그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입대할 때 차비로 쓰라고 돈을 이제 주는 걸 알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영장이 이게 달려 있었어요. 영장이. 여기 보시면은 뭐 주소 써 있죠. 주소. 저는 논산인데 뭐 논산 어디로 와라. 날짜. 몇 년도 몇 월 며칠까지 여기로 와라. 그 다음에 뭐 뒤에 써 있었던 것 같은데 잘은 기억 안 나요. 근데 너 이 날짜까지 여기 안 오면은 너는 뭐 깜빵에 가게 된다. 너는 벌금 얼마에 뭐 처한다. 뭐 이렇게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한쪽에 딱 보니까 한쪽에 약간 절취선이 있어요. 이렇게 절취선이 있어가지고 정확히 기억 안 나지만 5만원이라고 칠게요. 5만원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 이제 야 요거를 잘라가지고 우체국에 갖다 줘라. 그러면 너는 돈으로 바꿔서 이것을 쓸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었거든요. 요게 바로 우편환 증서예요. 두 개가 또 있죠. 자, 이 두 가지는 뭐냐면 요 총 세 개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각종 수표, 그 다음에 환자 들어가는 거 세 개, 그 다음에 요 두 가지. 자, 기일도래한 공사채 이자표, 그 다음에 배당금 지급 통지표인데요. 자, 이자를 준다는 얘기는 내가 어떤 채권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배당금을 내가 받는다는 얘기는 내가 주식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 기일도래한 공사채 이자표. 자, 요런 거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그 채권 본드라 그러는데, 자, 채권 이렇게 해가지고 얘도 이렇게 절취선이 붙어 있죠. 이렇게 절취선이 붙어 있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띄게 만들어 있어요. 이렇게. 자, 어떤 채권이다. 채권이다. 그러면 채권 같은 경우에는 그게 있죠. 액면금액 있죠. 자, 액면금액 1억 원.
원짜리 채권이고, 그 다음에 이자율이 있어요. 얘네들은 연 이자율 뭐 3%라고 이렇게 적혀있는 그런 채권이 있다고 칠게요. 물론 뭐 발행일 적혀있죠. 발행일이 뭐 2022년 올해 1월 1일이다 라고 이제 가정을 해볼게요. 채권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으면 좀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요 액면가액에다 이자율 곱한 300만원이죠. 300만원을 1년 지날 때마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2022년도 기말에, 자, 1년 지났으니까 300만원 주겠다. 그 다음에 여기는 1년 더 지나면 2023년도 말이죠. 이때도 300만원 주겠다. 그 다음에 2024년이 되면 2024년 말 마지막으로 여기서 또 300만원을 주겠다. 이렇게 돼 있어요. 채권 자체가. 그래서 그 기일이 도래하면 올해 12월 31일이 지나가는 순간 이건 현금이에요. 이거 띄어가지고 금융기관에 갖다 주면 돈으로 바꿔주거든요. 그래서 회계에서 현금이란 이 즉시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것들은 다 현금이에요. 아시죠? 여기 써있지 않은 것 중에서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가령 국세 환급금 통지서라든지 뭐 이런 거, 내가 세금을 과오납해가지고 돌려받을 게 있는데 자, 찾아가세요 라고 통지서가 날라오죠. 이런 것도 현금이에요. 문제 나온 적이 한번 있었어요. 그 다음에 요 채권 전체 자체도 마찬가지. 요 채권 1억 원짜리 요 채권이 만기가 돼가지고 이제 내가 돈으로 돌려받을 수 있게 되죠. 그럼 요 자체도 현금인 거예요. 아시죠? 배당금 지급 통지표는 그 주식 가지고 있는 주주님들, 예, 저희 회사 배당금 나눠드리겠습니다. 통지표 받으면은 그거 가지고 또 돈으로 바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현금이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일람 출급어음이라는 게 있거든요. 요것도 현금에 해당이 돼요. 통화증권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국세환급금 통지서 이런 것도 돈으로 바로 바꿀 수 있는 거니까 통화대용 증권이고, 그 다음에 일람 출급어음이라는 것도 있는데 어음이지만 통화대용 증권이에요. 여기서 람자가 뭐냐면은 관람하다, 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은행에 가다가 보여주면은 어음인데요. 자, 쓱 보세요, 관람하세요 하면은 한번 관람하고서 돈을 지급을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도 바로 돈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얘도 현금에 해당이 되는 것이다라는 얘기다. 됐죠? 저기 현금에 해당하지 않는 것들 저기 있는데요. 자, 선일자 수표라는 거, 이거 받을어음 처리하시면 돼요. 수표지만 통화대용 증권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자기발행 수표 요것도 당좌예금이었죠? 현금에 들어가진 않죠. 밑이었죠, 밑. 그 다음에 우표가 나오면 우편 통신비로 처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입인지는 뭐 수수료나 뭐 세금과 뭐 이런 걸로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일자 수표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거 수표인데 왜 현금 아니에요? 자, 선일자 수표가 뭐냐면, 자, 수표 100만원짜리가 있다고 칠게요. 자, 수표는 이제 발행일이 있거든요. 발행일.
자, 지금 2022년도 2월 23일이에요. 제가 지금 강의를 찍는 시점이 2월 23일인데 발행일이 2022년도 12월 31일로 돼 있어요. 실화냐? 지금 2월 달인데 발행일이 12월인데 얘가 살아있어요. 지금 수표가. 실화냐? 자, 요때까지는 이 수표를 써먹을 수가 없어요. 원칙적으로. 그래서 요 발행일이 되기 전까지는 이걸 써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요거는 어떤 역할을 하냐? 자, 어음의 만기일의 역할을 한다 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는 수표가 아니라 만기일이 있는 일종의 어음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겠다는 얘기다. 됐죠? 그래서 요 선일차 수표도 받을 어음이에요. 예, 요거는 수표지만 현금으로 처리하지 않는 것이죠. 자, 미세는 요구불예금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보통 예금하고 당좌예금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구불예금이라는 거는 내가 요구하면 은행 가서 야, 돈 내놔 라고 하면 바로 줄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그런 예금이라는 뜻이에요. 요구불예금. 자, 얘는 각종 금융상품이에요. 금융상품인데 뭐 환매채, MAF, 뭐 양도성 예금증서, CD 뭐 등등 각종 뭐 채권들도 해당이 되고 뭐 예적금 이런 것들도 해당이 되는데요. 이런 금융상품인데, 자, 취득일로부터 만기까지 3개월 또는 90일 이내인 각종 초단기 금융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초단기. 자, 사람한테 3개월은 좀 길다고 느껴질 수 있죠. 그렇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요거 금융상품 구입해가지고 3개월 이내다 그러면 거의 현금 성격이나 마찬가지다 라고 보는 것이죠. 현금성 자산이고요. 예전에는 요 각주를 넣어놨는데요. 요 취득일을 가지고 장난을 좀 많이 쳤었는데, 자, 결산일이 아니에요. 자, 12월 30일부터 그 만기일까지가 아니라 취득일로부터 만기까지. 둘 다 만기는 동일하게 1월 15일이요. 둘 다 똑같아요, 만기가. 자, 좀 디테일하긴 한 건데, 자, A는 현금성 자산이 될 수가 있어요, 없어요? A는 안 돼요. 왜? 취득일로부터 요 만기까지가 3개월보다 훨씬 많죠? 예. 그래서 얘는 현금성 자산이 될 수가 없어요. 아무리 기말 현재 만기가 3개월 이내지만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과거 취득 시점부터 만기를 얘기하는 거죠. 얘는 11월 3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거리는 좀 멀지만 어쨌든 얘는 3개월이 안 되기 때문에, 3개월 이내이기 때문에 얘는 현금성 자산이 겁나 될 수가 있는 것이라는 얘기다. 됐죠? 자, 연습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중 현금이 현금성 자산으로 분류되는 금액은, 자, 수입인지 아니에요. 우표 아니고요. 배당금 지급 통지표 맞아요. 네. 통화대용 증권이었죠. 그 다음에 만기 120일인 양도성 예금증서는 미안하지만 90일이나 혹은 3개월 이내여야 되기 때문에 얘는 현금성 자산으로 분류할 수가 없겠죠. 선일자수표 안 돼요. 얘는 받으럼이에요. 네. 타인 발행 자기합수표. 자기합수표는 은행에서 발행하기 때문에 가능하죠. 그래서 자, 5만원과 10만원 더해주시면 정답은 2번으로 체크하실 수가 있겠다는 얘기다. 완전 중요, 진심 중요, 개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거.
자, 기출문제 오지게 나오는데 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잘랐어요. 이렇게. 자, 역시 현금 및 현금성자산으로 구분할 수 없는 것은 보통예금 맞고요. 밑이죠. 우편환 증서 맞죠? 자기합수표 맞아요. 정기적금은 일반적으로는 3개월보단 길죠. 그래서 요걸로 조금 명확하게 제시가 됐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정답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자, 3번 일반 기업의 중에서 현금 현금성자산은 얼마냐? 통화 대용증권 통으로 20만원. 우편 및 수입인지 안되고요. 보통예금 밑이죠. 정기예금 아니요. 아무 얘기 없으면. 그 다음 취득 당시 만기가 100일 남아있기 때문에 얘도 되지 않겠네요. 자, 통화대용증권 20만원, 보통예금 30만원. 정답은 1번으로 하시면 되겠다. 자, 4번 문제. 다음 중에서 현금 및 현금성자산에 속하지 않는 것은 현금 및 지폐, 예, 현금이죠. 타인 발행 당좌수표, 타인 발행 수표, 맞아요. 자기합수표, 되죠. 은행이 발행한 거. 취득 당시 5개월 후 만기 도래하는 기업어음 CP 해가지고 이거는 3개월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현금성 자산이 아닌 것이죠. 자, 마지막 문제. 다음 중 현금 및 현금성 자산 금액을 모두 합하면 얼마인가? 취득 당시 만기가 2개월인 채권, 이런 거 돼요. 예. 가끔 채권도 금융상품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예, 만기가 2달 남았다. 괜찮아요. 타인발행 당좌수표 맞고요. 당좌개설 보증금, 이거는 내가 은행과 당좌 예금을 이제 새로 가입을 하잖아요. 만들잖아요. 그때 보증금으로 은행이 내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얘는 비유동자산으로 처리해 주시면 돼요. 비유동자산. 자, 당좌 차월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단기 대여금 성격이에요. 대여금. 현금 현금성 자산이 아니죠. 보통 예금은 맞죠. 밑 유급불예금이기 때문에. 그래서 50만원, 20만원, 30만원 더해주시면 정답은 1번에 100만원으로 겁나 계산이 되는 것이다라는 얘기다. 됐죠? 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는 당좌예금과 당좌 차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좌예금은 방금 봤듯이 수표를 발행하기 위해서 은행과 당좌거래 약정을 맺고 개설하는 예금이다. 입금한 금액의 범위 내에서 자유롭게 당좌 수표를 겁나 발행할 수가 있겠다는 얘기다. 예를 들어서 3천만원 넣어놨어요. 3천만원. 자, 그러면은 이제 거래 상대방한테 지급어음을 이제 써가지고 주겠죠? 계속 줘요. 쓰다가 3천만원이 다 떨어져 가요. 그러면은 좀 불안불안하니까 당좌 차월이라는 걸 만들었었는데요. 자, 원칙적으로 당좌 수표는 은행에 입금되어 있는 당좌예금의 잔액만큼만 발행이 가능한 것이죠. 원칙적으로. 그러나 은행과 별도의 당좌 차월 약정을 한다면 잔액이 다 떨어져도 약속한 금액까지는 수표를 더 발행할 수 있는데 이것이 당좌 차월이다라는 얘기다. 자, 그래서 지금 뭐 내가 말씀드리자면 이런 거죠. 자, 3천만 원을 돈 넣어놨어요. 3천만 원 돈 넣어놓고 여기까지 다 썼어요. 썼는데 더 뚫고 내려갈 수가 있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자, 추가로 약정을 해가지고, 자, 우리 1,000만원까지만 더 돈이 없어도 잔고가 없더라도 더 좀 발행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게 당좌 차월이죠. 요거는 성격은 단기 차입금이에요. 그래서 기말에 단기 차입금 개념으로 대체를 해주면 돼요. 자, 왜 차입금이에요? 자, 내가 돈도 없는데 잔액도 없는데 그지대 수표를 써가지고 막 쓰죠. 통신비, 복리후생비, 접대비, 뭐 교육훈련비 등등 돈 쓰는 거잖아요. 돈 쓰는 거랑 똑같이 쓰죠. 근데 은행에서 빌려서 쓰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단기 차입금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라는 얘기다. 그렇죠? 간단한 부분이고요. 자, 연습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상품을 200만원어치 매입하고 전액 당좌 수표를 발행해준 경우에 분개는 단서가 있어요. 당좌예금 잔액이 150만원 남아있었고요. 당좌 처리 한도는 별도 계약에 의해서 100만원까지로 이렇게 돼 있었다. 그러면 자, 상품 200만원 늘어나는 건 사실이죠. 사실인데 당좌예금 감소시킬 수 있는 거는 150만원밖에 감소를 못 시켜요. 현재 잔고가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나머지는 뭐예요? 당좌 차월로서 성격은 단기 차입금이 되는 것이죠. 됐죠? 자, 오늘의 두 번째 큰 포인트, 현금 과부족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포인트는 현금이 현금성 자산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현금 과부족, 이것도 시험에 심심할 때마다 종종 등장하는 개념이 아닐 수가 없겠다는 얘기다. 자, 제가 예전에 그 아르바이트를 했었는데요. 20대 한 중반쯤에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자, 그 편의점 보시면 이렇게 그 화면 있잖아요. 화면 이렇게 돼가지고, 자, 그림, 그림 꽤 잘 그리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돈통이죠, 돈통. 그 당시에는 여기 화면이 컬러가 아니었어요. 그 영화 매트릭스처럼 요게 이제 까만색 바탕에 초록색 글씨. 언제냐? 아, 십몇 년 전이 되겠다라는 얘기다. 그 당시에는 5만원권이 없었어요. 제가 정확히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5만원권이 2009년도인가 그때 생겼더라고요. 이 당시에는 실제로 5만원권이 없었고, 그 다음에 카드 거래 반, 현금 거래 반, 그러던 시기, 그런 시기였어요. 자, 이게 돈통을 열어봤는데 여기 뭐 만원짜리, 뭐 이렇게 5천원짜리 다 있는데 여기 한쪽에 막 돈이 섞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예요? 라고 물어봤더니 현금 과부족이라고 하더라고요. 진짜로 그러냐? 알아서 생각하세요. 자, 이게 뭐냐면은 1,000원짜리도 한 장 들어있고 500원짜리도 막 한두 개 있고 100원짜리 막 10원짜리도 막 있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자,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여기서 돈을 막 이렇게 나중에 그 실사를 하다가 돈이 남았어요. 만약에 돈이 남으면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 일단. 자, 요거 가지고서 이제 우리 알바생들 회식하고 오늘 좋은 일에 쓸 수 있겠죠? 아니, 그 정도 돈은 안 되고 나중에 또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부족하면 또 갖다 메꾸고 뭐 이제 요런 정도의 이제 그 용도로 사용하는 그런 돈이 있었어요. 자, 바로 장부랑 요 화면이랑 요 화면 장부랑 실제 돈이랑 맞지 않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의의를 보겠습니다. 장부상 현금 잔액과 실제 현금 잔액 혹은 시재액이라고도 해요. 일치하지 않을 수가 있죠. 이 경우 다음과 같이 검납 회계 처리를 하여야 한다. 자, 일단 차이를 발견하는 시점이 있어요. 자, 언제 심심해서 금고를 딱 열어봤는데 화면이랑 안 맞네? 그거를 발견하는 거죠. 자, 차이가 발견되는 시점에 현금 과부족이라는 계정을 사용하여 회계 처리한다. 자, 이는 임시 계정이에요. 현금 과부족이라는 거는 임시 계정으로서 없어지는 게 두 가지 상황이에요. 일단 원인을 파악해요. 원인을 파악해요. 중간에 기중에 열심히 12월 31일 되기 전에 야, 빨리 원인 찾자. 그래서 해당 과부족 금액은 월 결산일까지 원인을 찾아내서 올바른 계정과목으로 대체하면서 없어져요. 현금 과부족 계정은. 그 다음에 또 하나 결산 시점에 돼가지고 결산일까지 원인을 찾지 못해요. 열심히 찾는데 조사하면 다 나와 해가지고 믿고 찾았는데 안 나왔죠, 결과적으로. 그러면 마찬가지로 없애면서 잡이익이나 잡손실 계정으로 대체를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기존에 공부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것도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만약에 결산일의 차이가 발견됐어요. 자, 기중의 차이를 발견한 게 아니라 12월 30일 날 금고를 딱 열어봤는데 화면이랑 다르네? 그러면 그 원인 파악할 시간이 없죠. 오늘 결산일이니까. 그래서 바로 잡이익이나 잡손실 계정으로 바로 처리하는 것이다라는 얘기다. 그렇죠? 원인을 파악할 시간이 하나도 없기 때문이다. 자, 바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 문제 넣어놨는데요. 자, 1월 19일에 1번은 좀 천천히 풀어볼게요. 현금 시재액이 장부상 금액에 비해 35만원 적은 것으로 파악되었다. 아, 장부상 금액이 더 많아요, 지금. 예를 들어서 숫자 한번 넣어볼게요. 장부상 금액은 화면에 100만원이라고 떠있어요. 근데 뭐 실제로 그 금고를 열어보니까 65만원밖에 없는 것이죠. 35만원 부족하니까. 자, 이럴 때 제가 수업 시간에 종종 그 제 취미생활이 낚시이기 때문에 낚시를 좀 하는데요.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보세요. 자, 이렇게 그 금액이 다르면은 현금 시재액을 고쳐야 되겠다. 첫 번째, 현금 시재액을 고친다. 두 번째, 장부상 현금 금액을 수정을 하는 게 맞다. 자, 둘 중에 하나 지금 바로 찍어보시죠. 네, 자, 여러분들 잘 찾으셨는데요. 자, 1번 맞죠? 네, 현금 시재액을 바꿔줘야겠죠? 아니, 현금 시재액을 바꿔. 지금 그러면 35만원 부족한데 우리 회사 직원들한테 자, 오늘 점심시간에 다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 길 다니면서 돈 주스러 다니세요. 예, 저희 지금 35만원 부족하니까 채워 넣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하겠죠? 미쳤냐 아니게 다른 얘기다. 그게 아니라 장부를 수정하는 거예요. 장부를 항상 장부를 뜯어고치는 거예요. 아시죠? 그래서 장부상 금액을 35만원 감소시켜줘야 65만원으로 딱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아시죠? 그래서 자, 현금을 감소시켜요. 장부에다가 어떻게 해요? 대변에 현금 35만원 감소.
그 다음에 차변에는 그냥 현금 과부족을 써줘요. 그냥. 얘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임시계정으로서 그냥 뭐 유령 같은 애예요. 유령 같은 애. 이따가 없어지는 애죠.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순서는 장부상 현금을 먼저 고쳐주는 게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에 그냥 현금 과부족이라는 계정을, 임시계정을 그냥 껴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두 번째. 자, 차변에 현금 과부족으로 인식된 20만원은, 이건 다른 문제예요. 기출문제인데, 차변에 현금 과부족으로 지금 분개된 게 있었던 거죠. 과거에 20만원. 알고 보니까 매출 거래처 직원의 결혼식 청첩장을 첨부하여 지출한 축의금 20만원이 회계 처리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다. 관련 회계 처리 날짜는 결산일로 하며 뭐 12월 30일 발견됐나 보죠. 기중에 인식된 현금 부족은 적절히 회계 처리하겠다고 가정한다. 와, 문제 더럽게 긴데요. 차변에 있던 거, 자, 어떻게 해요? 원인 파악되면 없어지죠. 그래서 대변으로 없어져요. 현금 과부족 20만원. 자, 이렇게 해서 상계가 되는 거죠. 과거에 차변에 처리했던 거를 대변을 해서 없어지면서, 자, 반대편에는 올바른 계정 과목으로 대체를 해야 된다. 자, 거래처 그 직원한테 축의금 줄 거기 때문에 거래처에 잘해준 접대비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원인이 밝혀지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반대쪽에 써가지고 상계시켜서 없어지면 되는 것이죠. 자, 3번 차변의 현금, 요것도 차변의 현금과 부족으로 인식된 35만원 중에서 원인이 파악된 20만원 제외한 금액, 그럼 얼마요? 15만원 되겠죠? 15만원. 결산일까지 차이의 원인을 알 수 없는 것으로 밝혀졌다. 아, 요번에는 35만원이 이제 차변에 현금과 부족 분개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 중에 20만원은 원인이 파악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됐겠어요? 원인 파악된 만큼은 상계에서 없어졌겠죠? 그러면 지금 15만원만 차변에 남아있게 되는 것이죠. 상계시키는 거 방금 보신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해당 계정 과목으로 대체가 되어 있고요. 나머지 지금 15만원은 결산일까지 원인을 알 수 없는 것으로 밝혀졌다. 자, 그러면 역시 지금 남아있는 15만원. 자, 15만원을 대변으로 빼야 되죠. 대변을 따라와. 자, 원인이 밝혀져도 없애야 되고, 결산일까지 원인을 파악할 수 없는 경우에도 없어지고 그래야 되는 것이죠. 임시계정이니까 기말까지는 어쨌든 다 없애버려야 돼요. 그 다음에 자, 이건 비용자리가 비었죠. 지금 비용자리가 비었기 때문에 그냥 그 자연스럽게 잡손실을 처리하시면 돼요. 잡손실. 자, 잡손실 15만원. 자, 됐죠? 자, 다음 문제. 자, 12월 1일에 장부상 현금보다 실제 현금이 12,000원 많은 것을 발견하여 현금 과부족으로 회계 처리한 것을 원인을 기말까지 파악할 수가 없다. 비슷한 문제죠. 자, 이번에는 장부상 현금보다 실제 현금이 더 많아요. 그러면 실제 현금 12,000원 남기 때문에 돈을 갖다 버려야겠죠? 아니, 미쳤냐는 얘기예요. 이번에도 장부를 바꿔주는 거예요. 아셨죠?
장부상 현금을 12,000원만큼 늘려줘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12월 1일 분개를 먼저 해보시는 게 더 정확하게 푸실 수가 있어요. 자, 실제 현금이 더 많기 때문에 장부상 현금을 12,000원 증가시켜주면 실제 현금과 똑같아지는 것이죠. 그 다음에 반대쪽에는 그냥 무조건 현금 과부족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12,000원 처리를 한 것이고요. 근데 원인을 계속해서 파악을 했어요. 파악을 했는데, 자, 기말 12월 31일이 되도록 그 원인을 알 수가 없었다더라. 그럴 수 있죠? 자, 그러면 현금 과부족은 마지막 그 결산일이 되면 무조건 없애줘야 돼요. 임시계정이니까 재무제표에 나오면 안 되거든요. 자, 12,000원 전액을 없애줘요. 이렇게 상계가 되죠. 이렇게 없애진 다음에, 자, 오른쪽은 수익자리가 비는 것이죠. 자, 수익자리가 비었기 때문에 잡이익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결산일에 해야 되는 분개는 요 밑에 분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죠? 12월 1일자는 그냥 제가 예측해서 해본 거고요. 이 문제 정답은 밑에 회계 처리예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자, 기말 현재 실제 현금 보유액은 85,000원. 기말 현재. 실제는 85,500원, 장부상 금액은 70,000원을 가져간다. 기말 현재 차이 금액의 원인을 알 수가 없다라는 얘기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요 현금이 과하든지 부족하든지 그 과부족을 기말에 12월 31일 날 그때 알아차렸다면 그때는 무조건 잡이익이나 잡손실로 대체해준다. 왜? 원인을 파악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실제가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에 맞추기 위해서는 장부상 금액을 15,500원만큼 증가를 시켜줘야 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차변에 현금을 증가시켜줘요. 자, 15,500원만큼 증가를 시켜주고요. 반대편에는 현금 과부족이 아니라 수익자리가 지금 남아있죠. 수익자리가 비니까 잡이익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다는 얘기다. 됐죠? 이런 식으로 이제 오늘 현금 과부족에 대해서 실질적인 회계 처리를 좀 해봤고요. 저는 더 재밌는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수고 수고하셨습니다.